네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3탄까지 왔어요. 숙소 형태, 사하라의 호텔, 그리고 사하라의 캠프, 캠프의 스탠다드하고 럭셔리 이렇게 해서 봤죠. 그런데 아주 아주 높은 럭셔리 그런 리아드가 있어요. 그 모로코 하면은 리아드 있잖아요. 리아드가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전통가옥 같은 이쪽에 현지의 전통가옥입니다. 여기는 사실 볼 계획이 없었는데 꼭 좀 보여주고 싶다고 이 친구들이 얘기를 해가지고 네, 지금 하는데, 아, 이게 독채네요. 독채. 그냥 여기 주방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, 주방도 있고 전자레인지, 음식 해 먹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, 당연히 금액은 많이 비싸겠죠. 네. <laughs> 그리고 가운데 이런 분수도 있고, 와, 대박. <gasps> 뭐예요 이게? 뭐 이렇게 인테리어를, 야, 이거 밤에는 진짜 너무 예쁘겠다. 와, 지금 이런 공간이 있네요. 이쪽에 사막에. 고프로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걸로 바꿨습니다. 네. 지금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요. 아, 여기, 아, 테라스. 아, 테라스가 이렇게 있네요. 아, 진짜로 여기는 그 친구분들 와가지고 가족이 아니라 여러 명이 와가지고 이 숙소에서 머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쪽 위에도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아, 올라가 볼게요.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올라가 보겠어요. 아, 야, 씨. 아, 저기 저희가 걸어서 왔던 텐트가 보이네요. 저기 텐트가 보이고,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에 호텔이 보여요. 그러니까는 뭐 이쪽에서 리야드에서 머물고 계시다가 불편한 게 있다면은 바로 가셔가지고, 예, 얘기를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지금 안 본 곳이 있는지 한번 더 내려가 보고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객실의 그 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쪽에도 있네요. 네. 아, 야.
이쪽에서 이렇게 나가면은, 야, 그러니까는 이쪽에서 이렇게 사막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테라스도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에 이렇게 화장실, 샤워실 뭐 이런 부분도 다 지금 이게 되어 있고요. 야, 여기는 신경 많이 썼네요. 인테리어 같은 거에. 예, 인테리어 신경 많이 썼고. 예. <laughs> 야, 제가 이거 사하라에서 이거 근거를 보게 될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. 냉장고도 있고요. 냉장고도 사실 없는 데들이 너무나 많거든요. 여기가 진짜 너무 멋있네요. 뭐가 있다고? 함맘이 있다고?
Small حمام.
스물한맘? 아, 뭐야. 어휴. 야, 이 물이 귀한 사하라에서 함맘이 있다고? 아, 야, 야, 야. 아, 있네. 그 함맘 그 마사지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여기서 해주겠네. 참, 의미 있네. 좀 약간 뭔가 좀. 네. 이렇게 리아드 탐방이 끝났습니다. 여기 방이 몇 개 더 있는 것 같은데, 이거 다 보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저희는 여기서 리아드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